자, 다음 명제 참 거짓을 판별하시오라고 돼 있죠. 구의 배수이면 삼의 배수이다. 맞는 말이니? 이건 굳이 굳이 막 집합을 적고 벤다이어그램을 그려보지 않더라도 구의 배수면 당연히 삼의 배수겠죠? 이거 따로 설명 안 합니다. 아까 설명했던 거랑 같은 사례죠. 자, 얘는 참이에요. 자, 조건과 조건이 화살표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면 얘가 명제로 바뀐다라고 했습니다. P면 Q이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으면. 그렇죠? 사실 앞에 놈을 가정이라고 하고 뒤에 놈을 결론이라고 하는데 뭐 그 표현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. 자, 다음. 육의 약수이면 팔의 약수이다. 야, 육의 약수면은 뭘 말하는 거야? 일, 이, 삼, 육을 말하는 건데 팔의 약수는 일, 이, 사, 팔이잖아. 그죠? 얘가 지금 이렇게 쏙 들어옵니까? 쏙 안 들어오죠? 맞아요? 자, 육의 약수이면 팔의 약수이다가 거짓말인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? 이 삼이랑 육 때문이에요. 그렇죠? 육의 약수가 다 팔의 약수가 아니기 때문에. 그렇죠? 그지? 굳이 그림을 그리면 얘 진리집합은 이렇게 생겨먹은 거 아니야. 이게 P집합이고 이게 Q집합이잖아. 어, 이런 그림인데 어떻게 쏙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참이 아닌 거죠. 자, 다음 밑에 문제 보세요. 다음 명제 참거짓을 판별하시오. 자, 소수이면 홀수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야, 소수이면 다 홀수니?
아니요.
이가 있죠?
예.
어, 소수 중에는 이가 있죠? 자, 요런 놈 언제 왔냐, 니들? 어? 방금 온 거야? 어. 아닌데? 방금 왔어요? 아까 왔다고? 자, 소수이면 홀수이다. 거짓말이에요. 이 때문이죠?
네.
맞아요? 자, 그런 놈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반례라고 사실 부릅니다. 반례. 반리에. 반, 자, 그래. 반대되는 사례라는 거예요. 반례. 맞아? 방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참일 뻔했죠. 참일 뻔했는데 어떤 놈 한 놈 때문에 이라는 놈 한 놈 때문에 얘가 거짓말이 된 거지. 즉 얘를 거짓으로 만드는 반대되는 하나의 사례, 요 반례 때문인 거예요. 나중에 이건 제대로 합니다. 자, 아 이것도 잘렸니? 야, 얘를 봅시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봐봐요. 요 놈이 영이라는 얘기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라는 얘기죠. 뭔가를 제곱해서 영이 나오면 얘가 영일 수밖에 없죠. 그럼 x가 일이라는 얘기지. x가 일이면 x제곱이 항상 사보다 작다라고 지금 돼 있는데 이거 맞는 말이에요. 그렇죠? 일을 여기다 넣어보면 사보다 작잖아. 굳이 집합의 의미로 표현을 해보면 x제곱이 사보다 작으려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거 다 기억나죠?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. 그럼 이거 사이값이잖아. 사이값. 그렇죠? x는 마이와 이 사이에 있다는 거죠.
됩니까? 그럼 얘는 x는 일이라는 진리집합이고요. 얘는 이 범위에 있는 모든 x값이 다 진리집합이 되는 거죠? 쏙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참인 거예요. 이렇게 느껴봐야 돼요. 되죠? 사 번은 뭐야? 사 번 정도 해봅시다. x가 자, 야, 영과 이 사이에 요렇게 요 범위에 있으면 요 범위에 있냐?
아니요.
아니죠.
네.
이런 거는 수직선상의 그림을 그려보면 만약에 그림이 P가 이런 그림이 막 P가 막 요렇게 그림이 딱 되고 Q가 이렇게 생겼다. 그럼 얘는 이런 경우에는 P면 Q다가 성립을 하겠죠.
네.
맞아요? 하지만 지금 이 그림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오히려 얘가 지금 더 크잖아. 그죠? 따라서 얘는 거짓말인 거예요. 넘어갑시다.